안녕하세요. 저희 지금부터 감독님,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극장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영화 재밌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명희 역할 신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천천히 앉으셔도 돼요. 아직 시간 남았을 거예요. <laughs> 어, 토요일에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이 많은 관이니까 어떻게 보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영화 즐겁게 봐주시고 본 소감들 주변이랑 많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에서 김수진 피디 역을 맡은 한지연입니다. 어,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매번 새로운 대사가 눈에 띄는데 곱씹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셔도 두 번 다시 보셔도 되고 좋은 소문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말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치상 역할 맡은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런 날씨에도 어, 날씨를 뚫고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 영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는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아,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 인사 하는데 이렇게 관객분들 많으면 저희가 정말 신이 나거든요. 예, 저희한테 용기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작년에 저희는 어, 이 영화를 한정적인 환경 안에서 그럼에도 우리가 해야 할 이야기가 있다면 이렇게 한 편의 영화를 잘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거를 깨달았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화를 보여드리게 되는데 어, 굉장히 좀 떨리고 부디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마치면 어, 같이 오신 분들끼리 이렇게 두런두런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질문을 던져드리는 영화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깊게 보시고 재밌게 보시고 예, 건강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도장 키링이 달린 텀블러를 선물로 작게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감독님, 배우님들 직접 올라가서 선물 증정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앉아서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연예인이다, 연예인. 연예인이다. 귀여워. 어, 여기, 여기.
저기도 봐주세요.
와, 이게 누군지 몰라. 아, 저 배우 알아. 친절한. 정말 주셨네. 저 연예인. 어, 나 처음 봐. 왜? 저 배우 알아. 나 이름 잘 모르는데.
네, 저희 아쉽지만 영화 상영을 위해서 배우님, 감독님 내려와 주시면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아, 개봉주구나. 아, 그래서 무대인사인가?
네, 주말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감사합니다.
이 대인사 일정이.